어, 이 한국 그러니까 엔지오들, 제삼 섹터 엔지오들이 앞으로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꼭 이것을 우리가 넘어가야겠다, 이런 과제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좀 중요한 우리가 넘어야 될 과제일까요?
어, 지금 그러게요. 뭐 우리가 지금 구체적으로 엔지오들의 활동 내용에 대한 과제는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서방 엔지오들은 어, 그 현지 책임자들을 임명할 때 전부 엠비에이 공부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제 회계 기준으로 투명하지 않으면은 기관 자체가 존립할 수 없다 하는 그런 절박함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그 부분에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회계의 투명성, 어, 또 그리고 이게 그, 어, 우리나라는 보험 분야에 너무 아직 관심이 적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외 현지에 그저 아무 두려움 없이 어, 질병이든 사고든 그냥 개의치 않고 다녔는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어, 그런 경우로 보여서 엔지오들도 그런 활동에 대한 보험도 좀 이렇게 국가가 보장도 하고 엔지오들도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겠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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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투명성을 위한, 어, 회계 전문 지식과 그런 그 관리 체계하고, 어, 그런 그, 어, 여러 가지, 어, 사고를 대비한 어, 보험 같은 것들이 좀 건너야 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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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와 또 어떻게 표현하면 경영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우리가 좋은 그 의도, 어떤 뭐 열정만을 가지고 이 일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회계 투명성이라든지 책무성 이런 걸 보장할 수 있는 그, 그 경영 또는 시스템도 이제 갖춰 나가야 된다.
그래서 그게 개인 단체별, 에, 경각심도 중요하지만 KCOC 입장에서도 이런 보험 같은 것들을, 어, 연결해서 보험회사들이 관심을 갖도록 그렇게, 에, 좀 역할을 해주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예.